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는 누구나 피할 수 없는 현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저는 목회자로 살아오면서 장례식을 인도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장례식을 인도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인생이 참으로 짧고 허무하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은 대부분 화장을 합니다. 이 고인이 화로에 들어가는 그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는 유족들은 참으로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눈물과 슬픔은 참으로 이루 말할 수가 없고 두 시간 후면은 고인은 이제 한 줌의 재가 되어서 유족의 품에 돌아올 때 인생은 얼마나 연약하고 덧없는 것인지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지금 말씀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려. 여러분, 성경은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과 짐승은 동일하게 흙으로 지음을 받았고, 그리고 또 육체의 생명이 다하면 모두 다 흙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혼은 결코 소멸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존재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과 짐승의 본질적인 차이입니다. 모든 육체의 생명은 유한하지만 우리 인간의 영혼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영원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육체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죽음 후 우리의 영혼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 영원의 길은 두 가지, 두 개입니다. 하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천국이요, 또 하나는 바로 하나님과 분리된 지옥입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육체의 죽음을 맞이할 날이 옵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영혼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영생을과 기쁨을 누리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함께하지 않는 자는 영벌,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굳게 붙잡고 그리고 영원을 사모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어진 주신 이 말씀은 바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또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사십오 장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고난과 고통과 억압을 받으면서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정녕 우리를 버리신 겁니까? 왜 내 인생에 이토록 많은 고난과 고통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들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함께 봅시다. 시작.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여러분, 오늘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질그릇 조각 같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질그릇은 히브리어로 아다마인데, 이 아다마 뜻은 티끌, 먼지, 흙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다마로 흙, 먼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본문에 단순히 질그릇이 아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티끌, 먼지보다도 더 작은 미세먼지 같은 존재가 바로 우리의 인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이 질그릇은 단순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리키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들의 인생, 우리도 그와 같은 존재 아닐까요? 인간은 호흡이 멈춰버리고 심장이 멈춰버리면 결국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질그릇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인생이 미세먼지와 같은 그러한 아주 작은 조각에 불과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 중에 누가 과연 자신의 육체를 여러분 자랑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인생은 결코 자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저 한낱 작은 먼지와 같은 그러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우리를 빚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더욱더 의지해야 합니다. 얼마 전 저희 고향 후배가 세상을 떠났다는 부고를 받았습니다. 아직 오십도 채 되지 않은 젊은 나이였습니다. 그는 늦은 나이, 이제 마흔이 갓 넘어서 늦게 결혼을 하고 이제 지금 정말 신혼의 달콤함을 누리면서 가정을 꾸려가고 있는 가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밤에 잠을 자다가 갑자기 심정지 현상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제 겨우 인생의 절반밖에 살아오, 절반밖에 살아오지 않았는데 그가 이렇게 심장이 멈추어 버릴 줄, 호흡이 멈추어 버릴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호흡, 여러분, 이 생명 과연 누구 것일까요? 결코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지금 하나님이 당장 우리를 부르시면 지금이라도 우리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세상을 떠나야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숨을 쉬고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스스로 움켜쥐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합니다. 흙은 스스로 빚을 수 없듯이, 질그릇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듯이 우리의 인생 역시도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없이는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 하나님을 토기장이에 그리고 우리 인간을 진흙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성경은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자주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는 무려 스물일곱 번, 예레미야에서는 열세 번, 이것을 구약 성경 전체로 확대해 보면은 육십세 번이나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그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하나님을 이렇게 토기장이로 표현을 할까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입니다. 시작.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토기장이의 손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인생의 미래, 우리의 존재, 우리의 생사화복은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기장이가 토기를 빚을 때 아무런 생각 없이 토기를 만들까요? 진흙을 떼어서 반죽을 할 때 대충 하겠습니까? 하나하나 정성을 다하여서 온 마음을 다해서 빚어가지 않겠습니까? 손으로 밀고 당기고 주무르고 반죽하고 그러면서 모양을 만들고 그리고 색을 입히고 유약을 바르고 그리고 불 속에서 그리고 굽는 과정을 거쳐갑니다. 그리하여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아름다운 작품으로 탄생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것은 그저 장난스럽게 재미삼아 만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우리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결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작품에는 결코 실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흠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 속에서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어놓고 그냥 그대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지고 보호해 주십니다. 혹 고장이 나고 혹은 문제가 생기도, 생겼더라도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애프터 서비스 에이에스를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쳐주시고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를 여러분 계속 읽어보면 하나님을 토기장이로만 비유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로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가 너를 지었다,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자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이 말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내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녀가 부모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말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아마 그 말은 왜 엄마는 나를 낳았어? 아빠는 나를 낳아놓고 지금까지 나를 위해서 해준 것이 뭐가 있어? 라는 그런 말 여러분 아닐까요? 아마 이 말보다도 더 큰 부모님께 상처를 주는 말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지금 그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무엇을 낳았소? 어머니여, 무엇을 낳으려고 그렇게 해산을 수고하셨소라고 그렇게 오늘 성경에서 지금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험한 말을 지금 하나님께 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끌려갔습니다. 자신들의 상황과 내 삶의 처지를 돌아보니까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내 인생은 끝이 났다. 나는 마른 뼈와 같다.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포로 생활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손길이 떠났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단순히 정치적인 그런 사건이나 민족의 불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은 바로 자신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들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징계를 내리시는 그 하나님께 원망하고 어, 불평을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를 쭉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어졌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원망을 했고, 약속의 땅 젖과 꿀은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에도 풍성한 복을 받았음에도 조금만 불편하고 어려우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쏟아내었던 것이었습니다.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결코 멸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다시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잊은 적이 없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불만을 품고 대드는 모습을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매우 심각하게 지금 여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여러분, 여기서 화 있을진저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태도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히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당신은 지금 무엇 하려고 하시, 하는 것이요? 당신은 손이 없소 라고 그렇게 대들고 있는 겁니다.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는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근데 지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지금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종종 이런 반응을 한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우리의 입술에서 쏟아낸 적은 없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내 인생이 이토록 힘이 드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내 삶이 자꾸 궁핍해질 수밖에 없습니까? 왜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왜 나를 이 고통의 자리에 버려두시는 겁니까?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사실은 진흙이 토기장이의 뜻을 다 알 수 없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뜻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흙은 토기장이의 손 안에 있을 때 그때 가장 안전하고 또 아름다운 작품으로 빚어지듯이 우리 역시도 우리 인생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을 때 가장 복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clears throat> 안양교도소, 서울구치소, 청송교도소에서 산 것이 아니고 그곳에서 말씀을 사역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안양교도소에서 이제 예배를 인도하는데 유독 한 청년이 계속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청년은 예배 드리는 내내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모두 다 이제 마치고 또 며칠이 지난 후에 그때 그 청년으로부터 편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이런 고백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과 함께 교회를 다녔습니다. 부모님은 믿음이 좋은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복을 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늘 가난 속에 살아야 했기에 저는 그 삶이 너무 싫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고 교회를 섬기시는데 왜 우리는 늘 가난하게 살아야 하는지 저는 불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싫었고 교회도 싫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제 마음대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방탕한 생활을 이어가다가 결국 이곳 교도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수없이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며 인생을 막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부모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주했던 제 연약한 모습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출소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만 이곳에서 말씀으로 무장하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청년은 교도소라는 절망의 자리에서 비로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고 그리고 영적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라는 그러한 고통을 허락하셨지만 그 목적은 단순한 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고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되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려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백성들을 영원히 버리시거나 멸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었고 한순간도 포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며 다시 회복시키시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보면 십 절에 보시면은 낳았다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다라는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를 낳아버리고 그것으로 끝나버릴까요? 버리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방치하지 않고 끝까지 돌보시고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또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여러분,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태에서부터 지었고 태어나면서부터 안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즉 부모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등에 업으시고 품에 안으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그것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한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하나님이 가시는 그곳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막힌 길도 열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참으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실제로 경험했던, 체험했던 하나님의 역사였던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널 때, 여러분, 그들이 홍해를 건넜을 때 이것은 자신들이 건넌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업으시고 안으셔서 그 길을, 홍해를 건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지게 된 것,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어떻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요단강이 갈려지게 된 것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 아닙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도 결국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견고한 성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곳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등에 업히고 주님 품에 안길 때에 우리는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등에 업혔다라는 것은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내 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등에 업힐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편히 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흙으로 빚어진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질그릇은 바람이 불면은 금세 흩어질 수밖에 없는 미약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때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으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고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실패가 있을 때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토기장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서 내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다시 고치시고 변화시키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고 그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롭고 복된 그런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담대하게 끝까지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